추석이 다가오자 영희 씨는 또다시 마음 한구석에 깊은 외로움이 밀려왔습니다. 추석은 한때 가족들이 모여 웃고 떠들며 풍성한 음식을 나누던 날이었지만 요즘 들어 그 의미는 점점 퇴색해져 가는 듯했습니다. 첫째 아들 재우와 둘째 아들 민석은 각자의 가정과 일에 바빠 명절에도 집을 찾지 않는 경우가 많았고 막내딸 지영은 몸이 불편해 멀리까지 오는 일이 쉽지 않았습니다. 며칠 전부터 영희 씨는 작은 기대감을 안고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비록 자식들이 올지 확실치 않았지만 혹시라도 찾아올지 모른다는 생각에 떡을 빚고 전을 부치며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이번에도 첫째 재우는 바쁘다며 연락 한 통조차 없었고 둘째 민석은 명절 전날 가까스로 전화 한 통을 걸어왔습니다. 엄마, 우리 이번에도 못 갈 것 같아요. 회사 일도 있고 애들도 바빠서 내년에 봐요. 영희 씨는 힘겹게 대답했습니다. 그래, 알았다. 너희도 고생 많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서운함이 쌓여갔습니다. 내년에도 또 이런 핑계를 댈 게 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식들이 한 해 한 해 명절을 이유로 집에 오지 않는 것이 이제는 당연하게 여겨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옆집은 달랐습니다. 영희 씨는 아침부터 옆집 창순의 자식들이 명절을 맞아 찾아온 모습을 보았습니다. 차가 집 앞에 들어서고 자식들이 부모에게 선물 보따리를 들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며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차를 세우고 내리는 가족들, 함께 웃으며 명절 인사를 나누는 모습을 보는 것은 이제 영희 씨에게 고통스러웠습니다. 자식이 있다는 사실이 부끄럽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저녁상을 물리고 나서 영희 씨는 남편에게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그래, 낮에는 어딜 갔다 오신 거유? 남편은 퉁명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가긴 어딜 가? 그냥 바람이나 쐬고 왔지. 내일은 뭘 할 거유? 하긴 무얼 해 고추모나 심어야지. 영희 씨는 한숨을 쉬며 다시 물었습니다. 내일이 무슨 날인지나 아시오? 남편은 담배를 꺼내며 대꾸했습니다. 날이 무슨 날이요 그날이지. 영희 씨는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내일이 추석이잖아요. 옆집 창수는 자식들이 벌써 다 와서 북적거리는구먼. 우리 집 자식들은 대체 뭐가 그리 바쁘대요. 남편은 한동안 말이 없더니 퉁명스럽게 내뱉었습니다. 오지도 않을 자식들 얘기 그만해 와도 뭐 달라질 게 있나. 영희 씨는 속이 상해 울컥했지만 꾹 참으며 밥상을 치웠습니다. 다른 집 자식들은 철이 들고 부모를 챙기는데 우리 집 자식들은 대체 뭐가 그렇게 바빠서 명절에도 얼굴 한 번을 못 비추는지. 에휴, 자식 잘못 기른 내 죄지. 남편은 그런 아내의 푸념을 듣기 싫었는지 담배를 더 깊게 빨고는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영희 씨는 혼자서 부엌을 정리하며 눈물이 맺힌 눈을 훔쳤습니다. 매번 자식들을 기다리며 애를 쓰지만 그들은 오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애써 강한 척했지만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도 자식들에 대한 서운함과 그리움이 밀려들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추석 아침이 밝았습니다. 마을 곳곳에서 자식들이 찾아와 부모님과 함께 추석을 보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차들이 이 집 저 집에 들락거리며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침부터 요란한 소리가 들리자 영희 씨는 무거운 마음을 안고 남편을 찾으러 나갔습니다. 어디 가셨대? 고추 뭐 심는다더니 비닐하우스에도 없고 그녀는 여기저기 남편을 찾아다니다가 광에서 낯선 보따리 두 개를 발견했습니다. 궁금한 마음에 보따리를 열어보니 그 안에는 참기름 한 병과 고춧가루 그리고 엄나무 껍질이 들어있었습니다. 큰아들 재우가 관절염으로 고생하는 걸 알고 남편이 미리 준비한 것이었습니다. 또 다른 보따리에는 참기름과 민들레 뿌리가 들어있었습니다. 둘째 아들 민석이 간이 좋지 않다는 걸 알고 챙긴 것이었죠. 영희 씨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남편이 자식들이 오지 않더라도 혹시나 올까 싶어 그들의 건강을 위해 미리 준비해둔 것이었습니다. 그 마음을 생각하니 가슴이 아팠습니다. 자식들이 오지 않더라도 남편은 여전히 자식들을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영희 씨는 마을 어귀로 나가 보았습니다. 남편은 동네 장승배기에 앉아 저 멀리 마을 입구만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구부정한 허리와 초췌한 모습으로 자식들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영희 씨는 남편의 옆에 다가가 시치미를 떼고 물었습니다. 여기서 뭘 하고 있어? 고추모는 안 뽑고 남편은 대답 없이 먼 곳만 바라보았습니다. 영희 씨는 남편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청승 떨지 말고 어서 갑시다. 자식놈들이 안 오던 게 어제 오늘 일도 아니잖아. 오늘도 안 올 것 뻔한데 왜 그리 기다려요? 남편은 묵묵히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면서도 자꾸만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영선 씨는 속상한 마음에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는 자식 복이 어디서 생기겠슈. 그냥 없는 듯이 살아요. 남편은 헛기침을 하며 쓸쓸하게 대꾸했습니다. 그렇긴 한데 그래도 혹시나 집에 돌아와 남편과 함께 아침을 먹으려던 찰나 마당에서 누군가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막내딸 은지와 사위가 땀을 뻘뻘 흘리며 헐레벌떡 들어왔습니다. 몸이 불편한 은지가 사위와 함께 추석에 맞춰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영선 씨와 남편은 깜짝 놀라 그들을 맞이했습니다. 아니, 네가 어떻게 여기까지 오다니? 영선 씨는 믿기지 않는 듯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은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오늘 추석이라 새벽부터 쑥 버무리떡을 해왔어요. 아버지 좋아하시잖아요. 영선 씨는 딸이 만든 따끈한 떡을 받아들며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동안 자신도 모르게 멀어졌다고 생각했던 딸이 이렇게 애를 써서 찾아왔다는 사실이 감동적이었습니다. 사위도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장모님, 이 사람이 어제부터 난리였어요. 아버지께 드릴 쑥 버무리 떡을 만들어야 한다고 새벽부터 쑥을 뜯으러 가자더니 이렇게 떡을 해왔지 뭐예요. 영선 씨는 딸 은지가 가져온 쑥 버무리 떡을 바라보며 목이 메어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떡을 집어 한 입 먹는 순간 속이 뭉클해졌습니다. 남편도 딸이 만든 떡을 조용히 먹으며 목젖이 울컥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은지는 다리가 불편해 제대로 걷기도 힘든 딸이었기에 그동안 늘 마음속 깊이 미안한 감정이 있었습니다. 은지가 온전히 자신을 돌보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부모는 자식들이 자기만의 삶을 사는 것을 당연히 여겼고 막내딸에게도 큰 기대를 걸지 않았습니다. 은지는 새벽부터 사위와 함께 손수 떡을 만들어 온 것이었습니다. 그저 부모님께 드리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불편한 몸을 이끌고 사위와 함께 추석에 찾아온 것. 영선 씨는 그 마음이 고맙고도 미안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여기 떡 떠 있어요. 드시고 부족하면 더 드릴게요. 은지는 웃으며 부모님 앞에 떡을 더 내놓았습니다. 남편은 눈시울이 붉어진 채로 천천히 떡을 집어들며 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동안 자신의 기대 속에서 늘 아들들에게만 기대를 걸고 딸에게는 아무런 기대를 하지 않았던 것이 새삼스레 미안해졌습니다. 은지가 몸이 불편하다고 해도 마음만큼은 누구보다 효심이 깊다는 것을 이제서야 깨달았습니다. 네가 이런 걸 해올 줄은 몰랐다. 남편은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다리도 불편한데 어쩌려고 이렇게까지 애를 썼냐? 은지는 오히려 그 말을 듣고 장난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다리 좀 불편한 것 가지고 무슨 그냥 조금 더 천천히 걸으면 되지요. 부모님께 드릴 떡을 직접 만들어 오고 싶었어요. 은지의 말에 영선 씨는 그만 울컥하고 말았습니다. 다른 자식들은 한 명도 오지 않았는데 은지가 그 몸으로 멀리서까지 찾아와서 떡을 해왔다는 것이 너무나도 고맙고 가슴 아팠습니다. 속으로는 자신이 은지를 이렇게까지 소중하게 생각하지 못한 시간이 후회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영선 씨는 눈물을 훔치며 말했습니다. 네가 와줘서 엄마 아버지는 너무 고맙다. 자식 중에 네가 제일 속 깊은 걸 왜 이제서야 알았을까? 남편은 말없이 떡을 먹으면서도 속으로는 이미 자식들에 대한 서운함이 풀리는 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는 한동안 손을 멈추더니 말을 꺼냈습니다. 네가 와준 덕분에 마음이 한결 편해진다. 아들놈들은 다들 바쁘다고 핑계만 대는데 이렇게 찾아와 주니 네가 우리한테는 더 고맙다. 은지는 부모님의 그런 반응에 어색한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무슨 말씀을요? 자식이 부모님께 찾아오는 게 당연한 일인데 제가 더 자주 못 와서 죄송해요. 영선 씨는 은지가 불편한 몸으로도 부모를 챙기는 모습을 보며 점점 더 가슴이 아려왔습니다. 자식들에게 기대를 걸었던 것은 항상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이었는데 그들은 명절마다 당연하다는 듯이 오지 않았습니다. 큰 기대를 하지 않았던 막내딸이 오히려 그들에게 가장 큰 위로를 주고 있었습니다. 은지는 계속해서 부모님을 위해 준비한 음식을 내놓으며 조용히 부모님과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그녀의 남편도 그 자리에 함께 앉아 조용히 부모님을 챙겼습니다. 영선 씨는 딸과 사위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도 여전히 아들들이 오지 않은 것에 대한 서운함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막내딸 은지가 자신들에게 진정한 효도를 하고 있다는 생각에 마음 한편에서 따뜻함이 올라왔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은지는 설거지를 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영선 씨는 은지의 다리가 불편한 것을 알고 말려 했습니다. 설거지는 엄마가 할 테니 네 몸이나 쉬어라. 그 몸으로 힘들었을 텐데 더 이상 무리하지 말고. 은지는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할게요. 제가 하고 싶어요. 영선 씨는 딸의 고집에 결국 설거지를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두 모녀가 부엌에서 함께 설거지를 하며 조용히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마음속 이야기가 조금씩 풀려나가고 딸과의 대화는 정숙 씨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지연은 조용히 자리를 지켰고 그 모습을 본 남편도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다른 자식들이 오지 않았지만 그 한 명의 딸이 부모님의 마음을 채워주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지연과 사위는 다시 먼 길을 떠나기 전에 부모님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저희는 이제 그만 가볼게요. 몸 건강하시고 또 올게요. 지연이 떠나기 전 정숙 씨는 그녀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다음에 또 올 필요 없어. 그저 건강하게 네 자리에서 행복하게 살아줘. 그것만으로도 엄마는 충분하다. 지연은 부모님의 손을 꼭 잡으며 눈물 글썽한 얼굴로 웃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도 건강하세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그렇게 지연과 사위는 먼 길을 떠났고 정숙 씨와 남편은 다시 조용한 집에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정숙 씨는 지연이 다녀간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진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남편 역시 딸의 존재가 이렇게나 소중하다는 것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정숙 씨는 딸 지연과 사위가 떠난 뒤 한참 동안 그들이 앉아있던 자리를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지연이 몸이 불편한 딸이라는 이유로 부모에게 큰 기대를 받지 못했던 시간들이 떠올랐습니다. 남편과 정숙 씨 모두 아들들에게 더 많은 기대를 걸어왔지만 결국 막내딸 지연이 가장 먼저 찾아와 부모의 빈마음을 채워준다는 사실이 놀랍기도 하고 마음 한편으로는 미안함이 가득했습니다.
정숙 씨는 한숨을 내쉬며 부엌으로 갔습니다. 딸과 사위가 떠난 집은 다시 고요해졌고 쌓인 설거지를 마저 하려고 했지만 손이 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마음은 따뜻해졌지만 몸은 여전히 피곤했습니다. 딸과 함께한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시간이 정숙 씨에겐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따스한 추억이 될 것임을 느꼈습니다. 그때 밖에서 남편이 천천히 집으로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남편은 딸과 사위가 떠나자 다시 고요해진 집 안을 둘러보며 텅 빈 집이 더 크게 느껴지는 듯했습니다. 그는 소파에 조용히 앉아 담배를 꺼내 들었습니다. 불을 붙이기 전에 잠시 멈칫하더니 담배를 내려놓고는 담담한 목소리로 말을 꺼냈습니다. 참 지연이가 저렇게 올 줄은 몰랐네. 정숙 씨는 설거지를 하던 손을 멈추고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남편의 목소리에는 짙은 서글픔이 묻어나 있었습니다. 그렇지, 나도 생각지도 못했어. 지연이가 그렇게 애써서 온 거 말이야. 남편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정숙 씨에게 말을 건넸습니다. 큰 놈이나 둘째 놈은 바쁘다며 한 통화로 퉁치고 말았는데 막내가 그 몸으로 찾아와서 쑥 버무린 떡까지 만들어서 온 걸 생각하니 정말 미안하고 고맙네. 정숙 씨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아이가 부모 생각을 그렇게 하는 줄 알았더라면 내가 평생 그렇게 무심하지 않았을 텐데. 남편은 답답한 듯 손으로 얼굴을 문지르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동안 아들들만 기대했지 지연이한테는 큰 기대를 안 걸었잖아. 그냥 그 몸으론 뭐 할 수 있을까 싶어서 미안한 마음이 가득하구먼. 정숙 씨도 그 말을 들으며 깊이 공감했습니다. 막내딸이 부모를 위해 그렇게 애써준 것에 대해 감사하면서도 과거의 딸을 제대로 챙기지 못한 죄책감이 몰려왔습니다. 나도 그래요. 지연이가 부모 생각을 그렇게 할 줄은 몰랐어. 아들들한테만 기대 걸고 지연이는 그냥 저 혼자 잘 살기만 해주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남편은 다시 한숨을 내쉬며 묵묵히 담배를 입에 물었습니다. 그는 그동안 자신이 아들들에게만 기대어 왔던 것이 잘못된 생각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정작 기대했던 아들들은 추석에도 오지 않고 부모를 위해 할 일을 외면한 채 자신의 일만 중요하게 여겼지만 지연은 정성을 다해 부모를 챙겨주었습니다. 남편은 그 사실이 한편으로는 기뻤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자식들을 잘못 대했던 과거에 대한 후회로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그래도 지연이 덕분에 마음이 풀렸어. 아들놈들이 안 와서 그리 서운했는데 지연이가 찾아와줘서 참 다행이지. 정숙 씨는 조용히 남편의 말을 들으며 그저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식들이 부모에게 주는 기쁨이 이렇게나 큰데 그 기쁨을 딸에게서 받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아들들이 오지 않아서 서운했지만 지연이 찾아온 것만으로도 그 마음이 충분히 채워지는 듯했습니다. 내가 참 딸을 그렇게 소홀히 대했던 게 후회가 된다. 남편은 씁쓸한 표정으로 정숙 씨를 보며 고백했습니다. 다른 집 자식들 다 오는 거 보면서 우리 자식들은 뭐가 그렇게 바쁜가 싶어서 화도 났는데 결국은 그 몸 불편한 딸이 부모 생각해서 찾아온 거 보니까 참 내 마음도 복잡하네. 정숙 씨는 그런 남편의 말에 조용히 동의했습니다. 그럼 앞으로 지연이한테라도 더 신경 써야겠지. 그래도 자식 중에 제일 마음 씀씀이가 깊은 아인데. 남편은 담배를 내려놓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야지. 이제는 지연이도 더 자주 불러서 챙겨야겠어. 아들들은 자기 일 때문에 바쁘다지만 부모에게도 더 신경을 써야지. 지연이 같은 자식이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지. 정숙 씨는 남편과 한참 동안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그동안 쌓여있던 서운함을 풀어갔습니다. 아들들이 오지 않은 것에 대한 실망은 컸지만 딸이 부모를 잊지 않고 찾아와 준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날 밤 정숙 씨는 침대에 누워 딸이 찾아온 기억을 되새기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 몸으로도 부모에게 무언가를 해주고 싶어 했던 지연의 마음이 너무 고마웠고 그 마음을 진작 알지 못던 자신이 미안했습니다. 비록 큰 기대를 걸지 않았던 딸이었지만 정숙 씨는 지연이야말로 자식들 중 가장 마음이 깊고 부모를 생각해주는 자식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한편 남편도 침대에 누워 눈을 감았지만 쉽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딸이 보여준 효심의 마음이 훈훈해지면서도 한편으로는 아들들에 대한 서운함이 여전히 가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결국 자식을 다 키우고 나면 부모의 마음이 이토록 외로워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추석이 지나고도 남편과 정숙 씨는 종종 지연과 사위가 찾아왔던 그날을 떠올리며 위로를 받았습니다. 비록 아들들은 바쁘다는 핑계로 명절에 찾아오지 않았지만 지연이 보여준 그 작은 정성은 오랫동안 두 부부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습니다. 부모는 여전히 아들들에게 서운함을 품고 있지만 딸의 진심 덕분에 그 서운함을 덜어내고 조금 더 기쁜 마음으로 일상을 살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이 사연을 들으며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정말 가슴 한편을 뭉클하게 하는 사연입니다. 그 과정에서 종종 나를 상실한 채 오로지 자녀에게 올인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부모의 보호와 배려 허용과 일방적인 물질 제공에 익숙해진 자식은 결코 부모를 존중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해도 자신이 받게 될 혜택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본능적으로 아니까요. 따라서 자식은 적어도 성인이 되어 홀로 서기가 가능해진 이후부터는 철저하게 남처럼 독립적으로 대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는 부모 자식이라는 특별한 환상을 지니고 있습니다. 마치 태어나면서부터 엮인 운명적인 관계인 것처럼 다른 사람은 몰라도 적어도 부모 자식에게는 하지 말아야 하는 말이나 행동이 존재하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도 그저 수많은 인간관계 중 하나일 뿐입니다. 따라서 그 대응도 일반적인 인간관계에서의 내 판단과 결정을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지 못하면 부모가 자아를 잃게 됩니다. 내 삶과 내 미래, 내 취향과 내 행복을 고민해도 모자랄 시간에 자식에 관해 걱정하거나 고민하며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다는 건 엄청난 시간과 에너지 낭비입니다. 그 시간과 에너지를 나를 위해 쏟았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삶을 살고 있을 겁니다. 자식은 부모 인생의 성적표도 아니고 부모가 노후에 받을 보상도 아닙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자식은 어려서 품 안에서 재롱 부리며 부모를 웃게 해준 것으로 효도를 다 한 것이란 말이 딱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때론 기쁘고 벅찬 때론 씁쓸하고 고달픈 너나 돌아보면 결국 내 인생의 매 순간을 추억으로 채워주는 고마운 존재라고 생각하세요. 자녀를 정확하게 남의 위치에 두었을 때 내가 어떻게 말하고 행동할지를 상상하고 실행하시면 쉽게 해결될 겁니다. 그런 실행 자체가 오히려 자녀의 건강한 삶을 위해 도움이 됩니다. 가족을 위해 나를 포기하거나 희생하는 것이 마치 미덕인 것처럼 포장되는 것은 우리 어머니들 세대까지로 충분합니다. 자식보다 남편보다 내가 먼저여야 합니다. 양보나 희생은 내 마음이 넉넉하고 풍족할 때 하시면 됩니다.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이고 지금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 바로 내가 아끼고 관리해야 하는 대상입니다.